자, 여기 세력지도 한번 보시면은 어, 해성옵틱스 여기 있네요. 그죠? 해성옵틱스가 옵트론테크와 이렇게 연관이 있고, 어, 이게 보신 이 종목이 엔시트론이잖아요. 엔시트론 역시도 여기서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있네요. 여기 이렇게 연관이 되어 있다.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지금 보시면 말도 안 되는 테마로 오늘 상위권 그 상한가에 두 개 걸려 있는 건데, 이렇게 다 세력지도 있는 겁니다. 여기 파란 색깔 보시면 최근에 거래 정지되고 나서 상장 폐지된 것들이 상당히 많이 보이고 있고요. 여기는 김건희랑 엮여 있는 그런 것들도 다 보이고 있고, 여기에는 코코인이라고 한번 쳐보세요, 여러분들. 추적 육십 퍼센트에서 코코인 사조 원대의 코인 사기를 했던 그런 회사도 엮여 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뒤에 보시면은 여기 뭐 대산 이런 것도 웨바이오텍 여기 있는데, 여기 또 옵트론도 있죠. 여기에 엔시트론 이렇게 있고요. 엔시트론 여기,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요거 저희가 잘못 걸었네요. 그죠? 노건 씨엔아이 뭐 이미 거래 정지된 거 이렇게도 돼가지고 뭐 테드랩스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상당히 너무 많은 것들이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이런 거 여러분들 사고 싶습니까? 이거 사진 보자마자 그냥 안 사고 싶은데, 그죠? 여기 보시면 저한테 어, 냉철, 냉철 또 여기에 이렇게 엮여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그죠? 자, 아까 에이치엘비 있었죠. 에이치엘비 파나진 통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에이치엘비 역시도 과거에 한성크린텍이라는 하이셀이라는 이름으로 뭐 여러 가지 진행을 하고 뭐 있더라. 최근엔 요 사토시 홀딩스를 갖다가 커머스 마이너에서 이름을 바꾸면서 또 이니텍과 그다음 엔캠, 그다음에 뭐 세력지도 여러 가지 애들과 무언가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제는 아셨으니까 뭐 하실 분들은 한 백만 원 정도만 하시고 뭐 위험하게 이렇게 투자하시는 일은 없으셨으면 합니다. 결국에는 주가 등락이 크게 나오는 거고, 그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망, 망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가족만 피해를 크게 입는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다수의 실전 투자대회 상위권과 다수의 언론자문, 그리고 고등학교 임직원들 대상으로 특강을 진행하고 모든 전문가들과 협업을 하고 있는 펀드매니저 문견우의 신뢰도 높은 주식후견인 티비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